이겁니다. 저 괜찮나요? 눈이 굉장히 부시네요. 자, 울트라 루멘에서 만든 이 후레쉬입니다. 후레쉬. 그리고 최근에 이제 캠핑도 많이 다니고 하시잖아요. 캠핑, 낚시 이렇게 많이 가시는데, 저 같은 경우도 군 생활을 하면서 후레쉬를 참 많이 썼어요. 잡을 수가 있고요. 이렇게 어깨끈을 이용해서 이렇게 어깨에 휴대할 수도 있고, 이라고 하죠. 그 밝기에 따라서 그 기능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. 넓게, 낮게. 자, 넓게, 낮게. 캠핑 실내등으로 지금 불이 다 꺼져 있는 상태에서 이 정도의 밝기를 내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낚시 가서도 자, 등 하나 놔두고, 그 다음에 캠핑 가서도 실내에서도 등 하나 놔두고 사용할 수 있고, 자, 두 번 누르게 되면 약하게, 그 다음에 세 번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깜빡이는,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렇게 비상등으로 파란색, 빨간색.